안녕하세요. 박동국 중개사입니다. 제가 오늘은 강원도 정선에 왔습니다. 이곳은 강원도 정선군 남면이라고 하는 곳이고요. 지금 영상으로 보는 펜션 매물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강원도 정선 같은 경우에는요, 강원도 중에서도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청정 자연의 이미지를 그대로 담고 있는 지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선 펜션 정보와 매매 가격 알려드리고 나서 입지 설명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펜션의 총 토지 면적은 측면에 있는 주차장까지 모두 포함하여 1908제곱미터 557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펜션의 총 연면적은 468제곱미터 141평으로 되어 있고요. 객실은 총 10개 객실이 있으며 관리실이 별도로 1개 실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방은 총 11개로 되어 있고요. 객실 타입은 독채형, 패밀리형, 복층형, 커플형으로 크게 4가지가 있습니다. 독채 패밀리형이 1객실, 그리고 일반 패밀리형이 3개 객실, 커플형이 4개 객실, 복층형 2개 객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으로 보는 것처럼 수영장이 무려 2개나 있습니다. 방문한 손님들이 더욱더 쾌적하게 물놀이를 할 수 있도록 위아래 나누어서 2개의 수영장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리고 별도의 바베큐장도 갖추고 있고요. 창고 그리고 야외 화장실도 갖추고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펜션 규모 대비해서 매매 가격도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당초에는 매매가 10억 원 이상이었는데요. 현재는 급매 가격으로 7억 9,500만 원에 나왔습니다. 펜션 규모 대비 저렴하게 나온 급매물인데요. 대출은 약 20%에서 50%가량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현 지점에서 티맵 내비게이션 검색을 해봤습니다. 인근에 있는 하이원 리조트까지 차량 11분 거리에 소재하고 있고요. 강원랜드까지는 차량 12분 거리에 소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민동산역도 가까이 있습니다. 차량 3분 거리에 소재하고 있습니다. 현재 보는 곳은 펜션촌입니다. 펜션 단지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인근에는 또 계곡도 흐르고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현재 펜션 바로 앞으로도 계곡이 흐르고 있는데요. 여름철에는 바로 앞에 있는 계곡을 이용하기도 하고요. 또는 하이원 리조트의 워터파크를 이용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무엇보다도 현재 이 지역은 자연환경이 뛰어난 것은 물론이고요. 특히 공기가 맑고 깨끗하다고 합니다. 현재 이곳은 해발고도 550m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건강하게 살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어 있는데요. 펜션을 운영하면서 건강한 전원생활도 동시에 즐기고 또 펜션 수익도 함께 얻으면서 생활비를 충당할 수 있는 곳입니다.
다음으로 중요한 매출 설명을 드릴 텐데요. 연매출이 1억 원 가까이 된다고 합니다. 이러한 연매출이 유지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는데요. 보통 강원도에 있는 펜션 경우에는 여름철에만 성수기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현재 이 지역은 스키장에 있는 하이원 리조트가 가까이 있다 보니까 겨울철 성수기도 있다고 합니다. 또한 겨울철에는 인근 태백에서 눈꽃 축제도 열리는데요. 그때도 주말에 상당히 성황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가을철 등에는 민동산 억새꽃 축제 등으로 준성수기 수준으로 운영이 된다고 합니다. 거기에다가 이번 매물 바로 건너편으로는 계곡을 끼고 있는 공원도 있습니다. 그래서 손님들이 더욱더 쾌적하게 휴식을 취할 수 있어서 인기라고 합니다. 난방은 LPG 가스보일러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을 상수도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인근 두위봉에서 내려오는 물을 받아서 마을 주민들이 함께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상수도 요금은 발생하지 않고 물을 끌어오는 데 필요한 전기 요금 정도만 나온다고 합니다. 1년에 약 12만원 수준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펜션의 입구에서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포장된 도로가 보이고요. 이 도로를 통해서 바로 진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밑에서부터 하나씩 살펴볼 텐데요. 먼저 첫 번째로 보이는 거는 독채 패밀리 룸이 있습니다. 앞쪽에 마당이 있고요. 여기 야외 테이블도 갖춰져 있고, 그리고 여기 또 전용 바베큐장도 있습니다. 겨울철에 사용할 수 있는 바베큐장이고요. 그리고 내부 모습은 제가 영상 말미에 몰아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위로 한 번 더 올라가 보도록 하는데요. 여기 앞에 화단도 예쁘게 꾸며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위로 다시 한 번 더 올라가서 살펴보면은 바로 위에는 이렇게 시원한 수영장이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에도 수영장 하나 있고요. 위쪽에도 수영장이 하나 더 갖춰져 있습니다. 이렇게 한 바퀴 돌아보면서 수영장 한번 보여드릴게요. 앞에 보이는 수영장 수심이 아이들이 놀기에도 딱 적당해요. 그래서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는 가족 펜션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또 한 바퀴 쭉 돌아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사이드를 따라서는 모두 목재 데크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나와서 여기 왼쪽에 커플룸이 보이고요. 객실마다 이 별도 야외 바베큐장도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또 위로 쭉 올라가서 다음에 여기 왼쪽에 또 커플룸이고요. 여기 패밀리룸, 또 이쪽도 패밀리룸이 있습니다.
나와 살펴보면은 여기는 관리실이 있고요. 객실의 내부 모습은 제가 영상 말미에 몰아서 타입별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마당부터 계속 한 번 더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위로 올라와서 살펴보면은 여기 오른쪽으로 넓은 주차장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또 펜션은 주차장도 완비가 되어 있어요. 손님들이 좋아하는데요. 10대 이상 주차가 가능한 주차시설이 마련이 되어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위쪽 펜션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마당 가기 전에 왼쪽에 창고가 있어요. 여기 이렇게 창고 겸 또 바베큐장으로도 사용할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 여기도 창고입니다. 펜션 관련 물품을 모두 적재해 놓고 있고요. 여기는 이제 숯불 하는 공간입니다. 여기 오른쪽으로는 복층형 객실이 있고요. 여기는 커플형 객실이고 그 옆으로 또 패밀리 룸이 있습니다. 여기서 앞으로 살펴보면은 두 번째 수영장이 있는 모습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바베큐장이 있어요. 넓은 바베큐장입니다. 겨울철에 추울 때 여기서 바베큐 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그리고 야외 화장실도 있습니다. 이렇게 펜션의 외관 모습은 모두 둘러봤습니다. 객실 내부 대표적인 타입 순서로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독채형 패밀리 객실 내부 모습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거실이 있고요. 오른쪽으로 욕실, 화장실, 그다음에 두 번째 화장실이고요. 여기 오른쪽으로 주방이 있습니다. 반대편으로 살펴보면은 침실이 두 개가 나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침실, 두 번째 침실입니다. 먼저 패밀리 객실 모습입니다. 앞쪽에 이렇게 데크와 함께 테이블 갖춰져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들어와서 보면은 먼저 앞쪽에 거실 겸 주방이 있고요. 기본적인 펜션 물품 모두 갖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침실, 그리고 화장실, 욕실이 있고요.
여기 두 번째 넓은 침실입니다. 그리고 안쪽에 세 번째 침실 있고요. 그리고 욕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 다음으로 커플형 객실입니다. 앞에 이렇게 야외 테이블, 바베큐 할 수 있는 테이블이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와서 보면은 이렇게 원룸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인 물품 모두 갖춰져 있고요. 침대, 에어컨, 냉장고, 그 다음에 주방도 이렇게 갖춰져 있습니다. 옆으로 욕실이 있고요. 네. 다음으로 복층형 객실입니다. 앞에 이렇게 야외 테이블도 갖춰져 있고요. 주변의 풍경도 한번 보여드리고, 내부로 들어가서 보면은 1층과 그리고 2층 다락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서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주방, 욕실이 이렇게 있고요. 계단을 따라서 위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로 올라와서 살펴보면 이렇게 침대 두 개가 나란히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모두 살펴봤습니다. 강원도 정선군에 소재한 펜션 매물이었습니다. 수영장도 두 개나 갖추고 있고요. 객실도 많이 있습니다. 더 많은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매물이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또 앞으로는 계곡도 시원하게 흐르고 있고요. 현재 매물에 관심 있으신 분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전국 매물 접수받고 있습니다. 전국에 있는 펜션, 모텔, 호텔, 또 상가 빌딩 등 모든 매물 접수받고 있으니 파실 분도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박동국 중개사였습니다.